오늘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어, 마지막 수업이지만 뒤집는 동작에는 첫 번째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그래요?
네, 저희가 폴을 시작을 했으니 뒤집는 거 정도는 배워야죠.
네.
그쵸?
<laughs> 완전히 뒤집어 버리나요, 이렇게?
<laughs> 네, 완전히 뒤집을 거예요. 뒤집는 동작 중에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클라임처럼 많이 사용하고 가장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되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어. 음, 그럼 오늘도 한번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네, 일단 어떤 동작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이거 그냥 몸을 아예 <laughs> 이거 그냥 몸을 아예 아예 물구나무 수준으로 뒤집기인데요?
맞아요. 저희 climb 동작을 뒤집어 놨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음, 왜 자꾸 점점 뒤로 가고 있어?
아, 네? 아, 지금, 아, 뭐가?
<laughs> 음, 왜 자꾸 점점 뒤로 가고 있어?
아, 네? 아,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laughs> 음. 자, climb 동작의 뒤집은 동작이거든요. climb보다 사실 덜 아파요.
그래요?
네, climb보다 덜 아프고 어, 뒤집는 거 무서워하지만 않으면 climb보다 힘도 덜 들고요.
음.
그리고 어, 뒤집어서 저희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이 동작은 쉬는 동작이에요.
어? 정말요?
네. 그런데 일단 엉덩이가 가벼워야 돼요.
어. 네.
어, 뒤집을 줄 알아야지 그때부터는 쉬워요.
어, 혹시 순서가 어떻게 돼요?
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어, 일단 오늘 뒤집기 전에 기본적으로 매달리는 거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얼만큼 매달릴 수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뒤집을게요. 우리 오른쪽 골반을 걸치고 오른쪽 겨드랑이 끼고 오른손은 턱선 맞춰서 잡아줄 거고요. 왼손은 그 위로 잡아줄 거예요. 양손이 얼굴 옆에 있을 때 가장 힘을 잘 쓸 수가 있어요. 복부 힘을 주고 그대로 두 다리를 이렇게 몸쪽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근나씨 몇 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요. 이 초요.
이 초요?
네.
어, 우리 십이 회차인데 한 오 초는 버텨야 되지 않을까요?
아, 삼 초요? 삼, 삼, 오 초요? 네, 해보, 해볼게요.
자, 우리 오 초 버팁시다. 복부 힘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오.
오, 오! 겨드랑이 아파요. 겨드랑이 아파요.
맞아요. 그렇게 겨드랑이 꽉 잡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아주 잘하셨어요.
예전에는 삼 초도 힘들었는데.
삼 초가 뭐야. 발떼기도 힘들었잖아.
맞아요.
사실 더 버틸 수 있는데 오늘 수업 때문에 조금 아, 그런 것 같았어요.
그쵸. 체력을 아껴나고 있어요. 네.
역시 이제 체력 분배까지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리 지금 매달린 것처럼 폴을 잡아줄 거예요.
네.
어, 지금은 폴린이니까 바닥에 도움 닫기를 하고 올라갈 거예요.
네.
저는 아까 바로 올라갔거든요.
네.
어, 초보자는 바닥에 도움 닫기, 바닥을 누르면서 왼발을 먼저 올릴 건데 왼발이 올라가면서 머리는 바닥 쪽을 향해야 돼요.
네.
어, 대부분 사람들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머리는 그대로 있고 다리만 이렇게 올리면서 쌤 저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아. 네.
다리가 올라가면서 머리는 내려가야 돼요.
네.
어. 이거만 하면 이건 끝이야.
도움 닫기를 어느 발로 하셨죠?
오른발.
아, 오른발.
오른발 도움닫기, 왼발 그대로 쭉 올릴 거예요. 자, 자, 왼발 아킬레스건, 오른발 발등.
<gasps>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니에요.
아킬레스건 발.
왼발만 올라가면 끝! 응, 밥 먹지 말고.
손을 놓을 수 있을까요? 방향을 이쪽 보고 할까요?
방향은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네.
이렇게. 이, 어, 왜 올라가서 하려고?
아, 맞다, 맞다.
<laughs> 이렇게 갈게요. 아니, 오른발 위쪽으로 오른발 도움닫기.
아, 오른.
오른손이 밑에예요. 얼굴 옆에 잡고 오른발 도움닫기, 왼발 올릴 거예요.
네.
하나, 둘. <laughs> 갈팡질팡. <laughs>
<laughs> 아, 이거, 아니, 몸이 안 올라가요. <laughs> 몸이 안 올라가는데? 자, 다시.
자, 이렇게 하다가 갈비뼈 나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음. 자, 오른발 도움닫기. 하나, 둘, 도움닫기. 옳지. 위로 쭉, 쭉, 쭉 올리고. 아, 옳지. 아주 잘했어.
네.
아주 잘했어요. 무릎 살짝만 접을게요. 자, 오른손부터 옆으로 놓을 거예요. 오른손 옆으로. 다리 꽉 힘줘. 옳지. 왼손 옆으로 놔. 옳지.
아우.
어, 아주, 아주 잘했어.
아파요.
버텨. 조금만 버텨. 삼 초.
아, 진짜 아파요.
삼 초. 그렇지. 삼, 이, 일.
이, 일.
옳지. 잡고 배 힘주고 다리 살살, 살살 내 턱 당겨, 턱 당겨.
아, 네, 잠깐만. 공이 돌아가요.
어, 턱 당겨. 살살 내려올게요. 아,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아, 오씨.
옷.
아, 아, 봉이 돌아가는데요? 살짝? 괜찮아요? 저, 죽, 저 죽는 줄 알았어요, 방금. <laughs> 아, 너무 아파요.
이게 처음 뒤집으면 맞아요.
네.
좀 무서워요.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뒤집어서 연결할 수 있는 동작들이 정말 많아요.
네.
우리 climb 처음 올라갈 때 아프고 무서웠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 연결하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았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렇게 뒤집고 나면 뒤집어서 연결할 수 있는 동작들이 아주 많습니다.
아까 위에서 쉴 수 있는 동작이라고 했는데 <laughs> 저는 약간 더 힘들어지는.